이 테이프를 다, 테이프를 띄어야 돼요. 이렇게 테이프를 다 띄어야 돼요. 이거.
아, 너무 잘한데.
보자. 눈 괜찮아? 눈 보이는 거 괜찮아? 응. 안 되는데.
딴 데도 뭐 괜찮습니다.
잘했어? 노련하게 어때?
예.
마스크 빼고. 챔피언 됐고. 아들. 축하해.
예, 어, 뭐 아직까지 어안이 좀 벙벙합니다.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막 챔피언이 너무 되고 싶다 이런 건 없었는데 저희 관장님께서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관장님 위해서 한 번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오늘 이렇게 돼서 정말 <laughs> 기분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그 상대방의 김수철 선수를 정말 예전부터 제가 ROADFC 처음 할 때부터 좋아했었고 존경했었는데 그 선수랑 시합을 했는데 제가 수철 형이 뭐 이기고 싶다, 꺾어야 된다 이런 생각 한 적 없습니다. 그냥 타이틀전에 가서 어쩔 수 없이 하긴 했는데 좀 예, 좀 뭐 죄송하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비장의 무기 있었는데 오늘 못 보여줬습니다. 비장의 무기는 나중에 좀 비장의 순간에 제가 비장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비장하게 보여.
숨겨놨다가 시크릿 <laughs> 네, 다음 시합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직 무기가 좀 몇 개 더 있습니다. 예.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몇 개 더 있기 때문에 예.
타격은 좀 보여주신 것 같아요.
예, 그 저기 대구에서 두호 형이랑도 같이 두호 형한테 엄청 많이 맞, 엄, 엄청나게 많이 맞고 그리고 챔피언들이랑도 스파링도 많이 하고 또 관장님께서도 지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 또 대구에서 라운복싱 그 배수명 관장님한테도 지도를 많이 받고 제일 큰 거는 저희 소복 관장님한테 지도받는 게 제일 크지만은 예, 이번에 그 라운복싱 그 배수명 관장님한테 정말 한 저번 정경이랑 시합 끝나고 끝나고 이후부터 좀 있다가 예 정말 지도를 많이 받아서 이, 이렇게까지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. 이 생각했었습니다. 그때 로우 킥도 데미지가 많이 있었고 그래서 아 내가 여기서 끝내지 못하면 어려워질 수 있겠다. 여기에 내 모든 걸 한번 걸어야겠다. 이 생각으로 했는데 운 좋게 저 스파게티 guillotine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. 좋아합니다. 그리고 밑에서 거는 것보다 위에서 상위 포지션에서 mounting에서 거는 guillotine을 정말 좋아하는데 딱 운 좋게 포지션이 역전되면서 예, 제가 좋아하는 자세 나와가지고 피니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괜히 뭐 김치, 김칫국부터 마시면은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림 안 그렸는데 일단 챔피언 됐는데 뭐 올 연말에 에이디씨씨 아시아 예선이 싱가포르에서 있다고 들었습니다. 저는 올 초부터 그 생각했었거든요. 에이디씨씨 아시아 예선 나가보고 싶다. 이 주짓, 주짓, 아, 주짓수 수련자들이라면은 다 로망이지 않습니까? 에이디씨씨, 에이디씨씨. 그래서 거기에 출전할 생각입니다. 지금은 일단은 현재. 예. 주짓수 자체에 대한 사랑? 제가 주짓수를 좋아하니까 뭐, 뭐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마냥 운동을 그냥 저의 그 뭐 부귀 영화를 위해서 운동했었다라면은 뭐 진작 때 뭐 그만뒀을 텐데 저는 애당초 목적이 제가 좋아하고 좋아하는 운동이었기 때문에 뭐 계속 했지 해서 뭐 이기든 지든 뭐 잘 되든 안 되든 좋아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가 좋아하는 걸 해서 <laughs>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좀 더 수련, 수련을 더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뭐 어떻게 하면은 좀 팬분들께 좀 더 확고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, 확실하게 좀 이미지 있게 좀 팬들이 찾고 싶은, 보고 싶은 그런 선수가 될 수 있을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좀 팬들이 찾는, 보고 싶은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그게 제 목표입니다. 어, 로드FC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킹덤 주짓수 식구분들 감사합니다.